아, 나 이 교회 부목사예요. 우리 교회 내가 와야지요. 우리 교회 내가 오는 게 당연하지요.
교구 회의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예배와 기도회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?
제 생각에는 우리 담당 맡으신 그 교구 교육자분들께서 우리가 전화 심방을 하고 해서 자꾸 이렇게 독려를 하고, 그리고 우리가 또 성도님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갑니다.
그러면 우리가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서 우리들을 소개하면 어떨까요?
좋아요.
네, 연세 드신 어르신께 건강이 잘 계신지 안부 전화 드렸습니다. 저희들이 성도님들을 위해서 특히 몸이 많이 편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늘 관심 가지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.
네, 잘하고 있습니다. 디모데의 교족의 깔끔한 정리, 또 교구 상황 파악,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믿음, 소망, 사랑, 교구사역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.
믿음교구 성도 여러분 모두 모두 잘 계시지요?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.
믿음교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.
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소망이라. 안녕하세요. 소망교구 김문백 목사,
한미갑 전도사입니다. 소망교구 성도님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.
소망교구 성도님들 늘 강건하시길 소망합니다.
사랑교구 권혁수 목사,
사랑교구 김경아 전도사입니다.
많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다시 만나는 그날 하나님 사랑에 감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힘내라! 대동교회!